아이, 쑥스러워서 이거 또 십일 년 차. 아, 처음에는 참 까마득한데 참 짠하네. 오빠가 할아버지가 됐어.
아,
어, 제일 기억나는 손님은 그 손님이 뭐 잘해줘서 기-, 잘 기억나는 게 아니고 정말 꼴통. 오면 사고 치는 애가 한 사람 있는데 한 지가 한 일 년 반 됐나? 걔가 우리 가게에서 이 바깥에서 싸우고 뭐 해결을 하고 우리 가게에서 술 먹으러 왔어. 술을 이제 세팅을 다 하고 나니까 가구들 들고 들어오는데 순식간에 막 가가지고 몸에다가 여덟 군데를 피바닥 완전히 웅궁할 정도로 음, 반년 있다가 또 사고를 친 거야.
아, 아,
콜라병을 테이블에다가 탁 치니까 그 앞에서 내가 울었어. 걔가 제일 기억에. 걔가 오면 지금도 그래. 자기 살아있는 추억에 좋은 거 안 좋은 거.
음,
우리 가게 최고의 효자는 세 종류가 있는데 닭볶음탕이랑 해물떡볶이랑 김치보쌈.
아, 네,
제가 보쌈 김치를 직접 담아서 이게 맛있다고 이게 홈쇼핑에 광고까지 내달라고 할 정도.
네, 네, 아.
지금 먹고 살 수 있는 근원지가 그 세 개. 우리는 재고가 없어. 다 수요는데. 주로 이게 근처 사람뿐만이 아니라 지방에서도 많이 와요. 좀 약간 컨트리 하면서 옛날에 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신기, 신기하고 좀 나이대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어머 이런 데가 있었구나 하는 이 추억에 자기 흔적 남겨놓고 오면 또 오자 또 오자. 화가 나서 들어오잖아요. 쌓였던 게 얘기하다 보고 그러면 풀어주면서 나갈 때는 엄청 좋아서 나가는 그런 손님이 대부분 육십 퍼센트라고 보죠. 지형이 그다지 좋은 쪽은 아닌데 밖에서의 가게를 봤을 때는 어, 뭐 이런 가게가 있나 하고 안에 들어오면 매직, 요술같이 이게 커요. 내가 이 가게를 십 년 넘게 하면서 정으로서 많이 찾아오시는 분이 많으니까 사람이 사는 곳으로 다 좋습니다.
Waiting for just another guy. Oh.